<clears throat> 이제 관자재 보살을 친견하려고 갑니다. 관자재나 관세음이나 같은 말입니다. 이 중국에서 번역을 하면서 관자재는 자유자재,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쪽으로 번역을 했고, 관세음은 세상의 소리를 듣는다는 좀 더 적극적인 이타적인 부분으로 해석을 해서 참 번역을 했기 때문에 관세음이 된 것 같아요. 둘 다가 참 내면의 세계를 잘 살펴봐야 그 이타적인 보살행이 나온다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두 분이 다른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이제는 공덕을 대중들에게 나누어주는 그 부분입니다. 선재동자는 입심으로 비슬지라 거사의 가르침을 생각하여 보살의 해탈하는 갈무리에 들어가고 보살의 생각을 따라주는 힘을 얻고 모든 부처님들로 나타나시는 지혜를 차례를 기억하면서 관자재 보살을 친견하러 갑니다. 이 점점 다가가다가 그 산에 이르러 곳곳에서 이 대보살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산의 서쪽을 바라보니 바위로 된 골짜기 가운데 계곡물이 굽이쳐서 흐르고 수림은 우거져 있으며 향초들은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쏠려서 땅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거는 또 서쪽 바위 골짜기에 관자재 보살이 거주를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보니까 관세음보살이 금강보석 위에 가부좌를 하고 쭉 앉아 있는데 한량없는 보살들도 모두 보석 위에 앉아서 둘러앉아 있었고, 또 그들을 위해서 대자대비의 법을 설하여 그들로 하여금 일체 중생을 거두어 주게 하고 있었습니다. 대자대비 관세음 보살님을 중심으로 한 그 많은 보살들이 대자대비로 일체 중생들을 거두어 주게 되는 법문을 하고 있었다. 선제가 이를 보고 기뻐 뛰면서 합장하고 자세히 살펴 눈도 깜빡이지 않고 쳐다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선지식은 곧 여래며, 선지식은 모든 법의 구름이며, 선지식은 모든 공덕의 창고이며, 선지식은 만나기 어려우며, 선지식은 10가지 힘의 보배로운 원인이 되며, 선지식은 다함이 없는 지혜의 햇불이며, 선지식은 일체 지혜에 이르는 길을 도와주는 시설물이다라고 하고 곧 대보살이 계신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선지식의 법력을 얘기를 하고 관세음보살님 앞에 쳐 나갔습니다. 그때에 관자재 보살이 멀리서 선재동자를 오는 것을 보고 말했습니다. 잘 왔습니다. 그대는 대승의 마음을 내어 중생들을 널리 거두어 주고 정직한 마음을 일으켜서 오로지 불법을 구하고 큰 자비심이 깊고 무거워 일체 중생을 구호합니다. 보자마자 이심전심이라 그 선제의 넓고 큰 자비심을 칭찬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보현보살의 묘한 행위 계속하여 앞에 나타나 큰 서원과 깊은 마음이 원만하고 청정하며 부처님 법을 부지런히 구하여 모두 받아 지니고 착한 뿌리를 쌓아서 싫어할 줄 모르며 선지식을 수순하여 그 가르침을 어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주 관자재 보살이 선재동자를 칭찬을 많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선재동자가 그 말을 듣고 관자재 보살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수없이 돌고 합장하고 서서 묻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고 실천을 해야 되는지는 아직도 미진합니다. 원컨대 저를 위하여 법문하여 주십시오. 또 이렇게 참 청합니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이 말합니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재동자여, 그대는 이미 발심을 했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보살을 크게 가엾이 여기는 행의 해탈문을 성취하였습니다. 가엾이 여기는 해탈문, 자비의 해탈문이죠. 선남자여, 저는 이 보살을 크게 가엾이 여기는 행문으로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교화하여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대자비를 베푼다고 하는 그 스스로의 원력을 말합니다. 그대 선재동자여, 이 크게 가엾이 여기는 자비의 행문에 머물렀으므로 일체 모든 여래의 처소에 항상 있으면, 어떤 부처님이 어느 곳에 계시든지 나는 항상 부처님 곁에 있다. 바로 부처님의 원력이 자비의 실천이고 불교의 가장 이상의 중생들을 고통에서 제거해주는 자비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일체 중생들 앞에 널리 나타나서 혹은 보시로서 중생을 거둬주기도 하고, 물질이 필요한 사람은 물질이 넉넉히 해주도록 해주기도 하고, 관세음보살 기도 많이 하면 그렇게 됩니다. 또 사랑스러운 말로서 하기도 하고, 애어섭, 사섭법 중에 애어, 참 사람들은 칭찬을 듣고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이 많지요. 그때는 그 좋은 말로서 상대를 인정해 주면서 희망을 가꾸도록 그렇게 자애로운 말을 한다. 또 이롭게 하는 행, 이행. 사람이 직접적으로 도와주기를 원한다든지 때로는 참 좀 사업하는데 자금이 부족해서 빌려주기를 원한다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이롭게 해주면은 그 상대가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겠어요. 또 혹은 같이 일함으로써 중생을 거둬주기도 합니다. 동사섭. 사섭법 중에 동사섭이 제일 어렵다고 하죠. 그 사람과 같이 생활하면서 끝내는 그 사람이 그 좋지 않는 곳에서 빠져나오도록 자비를 베푸는 것이 동사섭이죠. 보시, 애어, 이행, 동사, 사섭법, 보현의 행원과 이 사섭법이야말로 대승불교의 자비 실천의 실체고 그것이 이상이고 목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육신을 나타내어 중생을 거둬주기도 하고 묘합니다. 육신이 이거는 사람 몸으로 나타난 거잖아요. 꿈에서나 이런 데서 또 나타내 보기도 하지만은 일반 사람의 형태로 자비를 실천합니다. 저도 이 경험을 했다고 전에 그 북당골에서 했지요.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통도사 자장암 금개울이 나온 절에서 백일 기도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극락암에서 여름 안거를 나고 난 이사보살이 와서 있는 것으로 계기로 해서 수술을 받았잖아요. 그 묘합니다. 일반 사람은 모르고 당사자도 몰라요. 기도 안 하고 그러면 그 보살도 관음의 화신인지 몰라요. 그 묘한 법계 안으로 들어가면은 자기도 모르게 보살 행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상황을 32가지로 한다고 했잖아요. 32응신으로. 그래서 그러한 보살 세계는 우리 중생들로서는 불가사의다. 그래서 부사의 해탈경이라고 한다고 했죠. 40화엄을 하나 경으로 제목을 뽑았을 때는 부사의 해탈경이다. 그런 세계는 우리들은 도저히 모릅니다. 그러니까 육신으로 나타내서 자비를 실현해서 중생을 거둬주기도 하고, 부사의한 색상과 청정한 광명을 나타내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음성으로서도 하기도 하고, 공청에서 또 법문을 해가지고 신심을 내는 사람도 있어요. 위로서 모습으로서 거룩하게 나타나가지고 그것도 감화가 되기도 하고, 그들의 마음을 깨달아 성숙하게 하기도 하고, 또 정신적으로 깨달음을 원하는 사람은 그 마음을 깨닫게 해주기도 하고, 혹은 같은 종류의 형상을 변화하여 나타내어 함께 있으면서 성숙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등등으로 32가지의 변화신을 나타내서 중생을 제도하는 묘한 불가사의한 세계가 바로 화엄법계에서 드러나는 부사의 해탈 경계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또 나쁜 길에 태어날 공포를 여의게 해주고, 어떤 사람은 아이고 다음 생에 내가 이 생에 잘못한 게 많은데 지옥에 가면 어떻게 되나, 그런 사람이 기도를 하면은 그곳에 안 나타나도록 해주기도 하고, 캄캄한 속에서 공포를 여의게도 하는 서원을 또 들어주기도 한다. 캄캄함이 있으면 얼마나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 세계를 벗어났으면 하는 사람이 기도를 하면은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오도록 도와주는 그런 등등 일을 한다. 여러 가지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 끝에 가서는 만약에 저 몸을 보거나 하면 다 모든 공포를 면하기를 이 서원을 하고, 또 어떤 방편으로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공포를 여기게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는 다시 가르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고 영원히 물러나지 않게 합니다. 공포를 떠나게 하는 데만 머물면은 부실하지요. 그것은 이 근본 불교 안심에만 머물 수 있는 수준이죠. 거기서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대승불교에 대한 마음을 내도록 해가지고 그 마음을 지속적으로 갖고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면서 보현보살의 모든 행에 머물러 있게 해주며 일체 모든 착한 법을 항상 행하고 일체 모든 삼매에 항상 들어가게 하고 모든 중생의 착한 일을 항상 늘게 하고 중생의 생사의 흐름을 항상 끊습니다. 그 정도로 중생들을 위해서 무변막측할 정도로 가없는 자비심을 베풀고 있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 어떤 것이냐? 그러한 공덕의 행을 어떻게 능히 알며 능히 말하겠습니까? 그 공덕의 행을 말하는 데는 나는 아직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선지식을 찾아가면은 그 공덕을 말해 줄 겁니다. 그때에 동방에 한 보살이 있었으니 이름은 정치이고 공중으로부터 사바세계 윤희산 꼭대기에 이르러 발로 땅을 누르니 사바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모든 것이 다 온갖 보배로 장엄되었습니다. 이거 조금 특이합니다. 관자재 보살이 소개하자마자 바로 그 보살이 나타납니다. 그 자리에서. 관자재, 자유자재. 이제는 찾아 나서지도 않고 바로 그 자리에서 다른 선지식을 친전할 수 있을 정도로 지혜가 충만하고 자비심이 가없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지 싶어요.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었잖아요. 다 남쪽으로 가락해서 가서 찾았는데 관자재 보살 부분에서는 거기에서 바로 정치 보살이라고 하는 선지식을 만나게 되는 게 나오잖아요. 참 아주 묘한 법문을 재미있게 꾸몄습니다. 그런데 그 정취보살이 몸에서 광명을 놓아 해와 달과 모든 별과 번개의 빛을 가리니 하늘과 용들의 팔부와 제석과 범천과 사천왕의 광명은 모두 다 먹덩이와 같아졌습니다. 이게 희한한 일이죠. 정취보살이 몸에서 광명을 놓는데, 정취, 우리가 전에 기실론 할 때에 불교를 믿는 신도 중에 세 부류가 있다 했죠. 사정취, 정취는 이 어떤 부류라는 말입니다. 바를 정자, 모일 취자. 이 사람들은 인과를 믿지 않는, 불법을 믿으면서도 인과를 믿지 않는 부류죠. 부정취, 아닐 불자, 결정되지 않은 수준의 신도들. 긴가 민가, 조금만 더 나아가면은 불법을 상당하게 믿을 수 있고, 또 도반을 잘못 만나서 이상한 데로 흘러가면은 인과를 믿지 않을 수 있는 그 수준. 거기서 더 나아가서 완전히 불법의 뿌리로 장엄이 된 신도를 정정취라 했잖아요. 아마 이게 정취보살이 정정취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정취. 글자가 바로 그자입니다. 그 정취보살 몸에서 광명이 나와지니까 햇빛도 다 없어지고 천상에 있는 사천왕이나 그런 제석천왕이나 광명을 많이 놓는데 캄캄해져 버려요. 정취보살의 광명이 그렇게 크고 빛나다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부처님 국토에서 일체 꽃과 향과 영락과 이복과 당기와 번기를 비처럼 내립니다. 사천왕이나 그런 작은 부류의 광명 놓던 것이 정취보살 광명에 가려가지고 캄캄하게 되니까 그곳에 부처님 국도에서 내려오는 꽃과 향기, 이복, 당기, 번개가 그렇게 쏟아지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장엄거리로 부처님께 고향하고 또 중생의 마음의 좋아함을 따라 일체 모든 궁전에서 그 몸을 나타내어 그것을 보는 이들로 하여금 모두 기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내리는 보배 구슬이나 보배비로 부처님께 고향하고 그럴 뿐만 아니라 수많은 중생들이 좋아하는 그 마음에 따라서 궁전에서 나오고 있는 그 보물들을 전부 나누어 주어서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 주었다. 이것이 중생 고향이 바로 제불 고향이다. 부처님께 고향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죠. 중생에게도 부처님께와 똑같이 고향 올릴 수 있는 일심 청정의 정화된 마음으로 자신을 가꾸고 바라볼 수 있고 생활하도록 권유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말씀이고 그 핵심 세력이 보현보살의 서원이며 그것을 실천해야 된다고 하는 내용을 간곡하게 말씀하신 경전이 화엄경입니다. 그 중에 엑기스로 나타나진 내용이 바로 입법계품입니다. 그런 뒤에 관자재 보살이 있는 곳으로 오니 그때의 관자재 보살이 선재동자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런 광경을 보고 선재가 관자재 보살 가까이 갑니다. <clears throat> 가서 선남자여, 그대는 이 정취보살이 여기 오는 것을 보았습니까? 선재동자가 말하기를 이미 보았습니다. 관자재가 다시 말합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이렇게 끝이 나는데요. 다음에 정취보살이 또 나옵니다만은 여기는 특이하게 관자재 보살 회상에서 정취보살이 보살행을 행하는 것을 동시에 보았다. 관세음보살이나 정취보살이나 이름이 다르지 사실은 같은 대자대비를 실천하는 다른 이름을 가진 보살이라고 하는 것을 은근히 이곳에서 나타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와 인연이 되어서 이 선재동자 입법계품을 듣고 보고 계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선은 내 마음이 편안하고 자신의 건강이 회복되고 좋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서 화엄경 입법계품 내용을 자세하게 듣고 생각을 깊이 해보면은 그 속에서 다소의 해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듣고 지나치지 마시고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그 말씀을 나의 마음에 비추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